자, 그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 con이 뭐냐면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사이트 있죠? 이 사이트가 이렇게 con이라는 거에 컨테이너에 담겨 있잖아요. 걔네를 지금 바깥, 가장 바깥 부분을 구현해 놓은 거예요, 이 레이아웃에. 자, 그리고 나서 <clears throat> 이걸 좀 당겨야 되겠네요, 보이려면. 그러면 안 보이니까 그냥 나중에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div를 하나 더 만들게요, 이 밑에. 그 다음에 클래스를 로고바라고 줄게요. 이게 로고바가 뭐냐면 말 그대로 이 로고 부분이, 잠깐만, 그 로고 부분이 담겨있는 이 테두리, 이 바를 하나 만들겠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로고바 안에 뭐가 있어야 되죠? bmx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얘를 a 태그를 만들고 이 안에다가 비엔엑스라고, bmx라고 만들어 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로고바에다가 좀 디자인을 주겠습니다. 여기 글씨가 보이시죠? 조그맣게 있는데 로고바에 text align을 센터로 줄게요. 그 다음 폰트 사이즈를 사 rem 정도 주겠습니다. 그리고 letter spacing을 마이너스 영 점 삼 rem 정도 줄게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폰트, 아, 여기다가 이 두 개를 여기다 주지 마시고 점 로고바 아래 A에다가 옮겨주세요. 이거를 A 태그만 주면 되죠. 나머지는 줄 필요 없으니까. 네, 이렇게 옮겨주세요. 그냥 A에다가 똑같이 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만들어졌죠? 자, 그 다음에 어, font weight도 좀 줄게요. bold라고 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러면 이제 원하는 대로 좀 형태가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일단 찍어 보겠습니다.